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근사한 전원 생활을 꿈꾸셨다면 집중해주세요. 최고의 길지, 배산임수의 터인 양평 목왕리에 국내 최대 만평의 대지로 두물머리 아침 하늘정원이 들어서는데요. 입지, 시설, 교통, 환경은 모두 최고, 분양가는 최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자연환경이 함께하는 전원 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는 이곳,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죠. 아니, 내 집을 샀는데 내 집이 돈을 벌어다 준다고요? 맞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 주말에만 이걸 쓸 거다. 나머지 평일 오 일 있잖아요. 임대형으로 돌려서 수익을 쏠쏠하게 얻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하루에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래요. 여러분, 제가 직접 지금 현재 이 전원주택 단지가 지어지고 있는 현장에 올라왔습니다. 일단 현장에 올라오니까 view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view가 진짜 대박이죠. 실제로 여기가 현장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입주를 하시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 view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다라고 하고요. 저기 아래쪽에 이 단지 들어오는 초입구에 보시게 되면 야외 수영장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경사가 좀 져 있다 보니까 어? 여기 겨울철에 눈 오고 꽁꽁 얼면 어떻게 차가 못 다니는 거 아니야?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 안전을 위해서 싹 다 저기 밑에서부터 여기 위쪽까지 도로 아래쪽에 열선이 깔릴 예정이라고 하니까 그 부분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가 얼마? 일억 원대로 양평 두물머리 나들목까지도 진짜 빠르게 진입이 가능한 최적의 입지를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하니까요. 실제로 직접 와서 한번 느껴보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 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요즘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여유 있는 힐링 라이프를 즐기고 싶어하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교통이나 비용, 다른 여건이 불편해질까 긴 시간 고민 많으셨을 겁니다. 두물머리 아침 하늘정원은 서울에서 삼십 분대의 교통 환경, 국토의 기운을 가진 최고의 터, 일억 원대의 저렴한 분양가로 많은 분이 주목하고 있는데요. 두물머리 아침 하늘정원은 양평군 목왕리 삼백십삼 다시 일에서 오 번지 일대에 들어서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오십 평대에서 백 평대까지 다양한 평수로 분양 중인데요. 기본적으로 전기, 수도시설 및 세대별 울타리가 제공된다고 합니다. 또한 토지만 구매해서 자신의 컨셉에 맞는 주택을 지을 수도 있고, 시행사에서 제공하는 별장형 하우스를 분양받으실 경우에는 잔디와 데크 시설 등이 풀 옵션으로 시공되는데요. 넓은 잔디 마당과 청계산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야외 인피니티 풀은 물론 입주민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단지 내 이십사 시간 편의점도 운영 예정인데요. 단지 자체적으로 관리사무소까지 운영된다고 하고 반려견 전용 수영장까지 함께 시공된다고 하니 천만 반려가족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죠? 전원주택 단지는 산속에 있어서 교통이 불편할 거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두물머리 아침 하늘 정원은 절대 아닙니다. 우선 양수역에서 십 분이면 해당 단지에 도착할 수 있겠고요. 이곳에서 두물머리 아이씨가 보이는데 아이씨를 통과해 단지까지 삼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진입로 자체가 좌우로 고급 전원주택들이 형성되어 있고 넓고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다 보니 타 현장에 비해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요. 서울까지 삼십 분대면 이동이 가능하다 보니까 출퇴근하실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겠죠? 두물머리 아침 하늘정원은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분양가로 향후 시세 차익의 기회까지 잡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억 원대로 중도금도 무이자로 도와드리는데요. 주택단지에서 많이 따져보시는 건폐율도 사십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또한 다양한 방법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요. 개별 시공이 가능한 토지 분할 분양도 되기 때문에 토지만 원하시거나 내가 직접 나만의 주택을 짓고 싶은 분들에게 딱입니다. 최고급 호텔식의 풀옵션 별장형 하우스를 찾고 계셨던 분에게도 잘 맞고요. 선택에 따라 최초로 수익형 시스템도 가능합니다. 단지에서 십 분 거리에 각종 수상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위치하고 있고요. 양수리 전통시장과 대형마트 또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전원 생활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최적의 입지 환경을 갖추고 있는데요. 서울에서 삼십 분대면 됩니다. 저희 단지에서 차량으로 일 분이면 두물머리 나들목으로 진입이 가능해요. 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억 원대로 서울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꿈에서만 그렸던 전원주택 생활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바로 여기 두물머리 아침 하늘 정원인데요. 일억 원대의 전원주택 생활이 가능하다? 어? 이거 너무 코딱지만한 집 하나 주고 거기서 끝 아니야? 아닙니다. 지금 제 뒤쪽에 봐주시게 되면 집 앞 입구에 펼쳐져 있는 나무 데크 하나 보이시죠? 이 나무 데크에다가 제가 밟고 서 있는 요 잔디, 지금 여기 꾸며져 있는 집 같은 경우에는 인조 잔디로 꾸며져 있는데 실제로는 천연 잔디 이만한 컨디션 그대로 싹 다 깔아드릴 예정입니다. 이 울타리까지도 여러분들 금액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 나무 데크, 잔디에 울타리가 한 세트로 구비가 되어 있다. 이렇게 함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물머리 나들목에서 제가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차로 일 분 걸렸습니다. 여기는요, 국내에서 최초로 전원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을 싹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봐주시게 되면 현관 입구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관문이 요 앞쪽에 배치가 될 예정이다 보니까 현관 공간이 조금 더 넓어지겠죠? 그거 머릿속으로 그려주시고 같이 함께 들어가 볼게요. 제가 직접 내부에 들어와 봤습니다. 바깥에서는 새가 지저귀는 소리까지 들리다 보니까 저도 늘 일상 속에서 바쁘게 지내면서 늘 꿈꿔왔었던 그 모습이 앞쪽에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요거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이 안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컨디션 그대로 싹 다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는 게 포인트거든요. 자, 왼편에 준비되어 있는 주방부터 차근차근 함께 보실게요. 주방 같은 경우에 지금 보여지는 이 모든 거 추가 비용 없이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판부터 시작해서 싱크볼, 그리고 오른쪽에 조리가 가능한 하이라이트 인덕션 심지어 삼 구짜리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전 제일 마음에 들었었던 게 뭐냐면 바로 앞에 펼쳐져 있는 큰 창문입니다. 이게 양쪽으로 전부 다 시원시원하게 개폐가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훨씬 더 여유 있는 생활을 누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주방이라고 한다면 수납 공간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아래쪽에 준비된 하부장과 위쪽에 상부장까지도 똑같은 우드톤으로 이 느낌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옵션은 바로 이 콤비네이션 냉장고입니다. 아래쪽이 냉동고고요. 위쪽이 널찍한 냉장고 부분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음식 가지고 오실 때도 걱정 진짜 없으실 것 같고, 심지어 이 냉장고 왼편으로 봐주시게 되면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하나 더 붙어 있거든요. 아래쪽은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신 오픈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위쪽 같은 경우에 눌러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수납 공간 천장 부분까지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이라이트 삼 구 인덕션, 그리고 어? 위에 렌지후드가 없네? 이러면 화재 걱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저희도 다 생각이 있거든요. 여기 안쪽에 봐주시게 되면 매입형으로 안쪽에 렌지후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나서 오른쪽을 봤더니 어? 이 문 뭘까요? 문 열고 제가 바로 한번 들어가 볼 테니까 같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여기는 사실 풍경이 진짜 대박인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계속해서 보고 싶어지겠죠? 자, 여기 봐주시게 되면 제 뒤쪽으로 펼쳐져 있는 왕창 큰 창문, 요거는 개폐가 불가능한 창문인데 매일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보이는 view가 너무나도 view가 예쁘고요.
심지어 앞쪽에 봐주시게 되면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또 다른 창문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이 침대에 누워서 함께 바라보시다 보면 파노라마 view처럼 펼쳐지는 아리따운 양평의 모습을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별도의 가구를 내가 들고 올 필요가 아예 없습니다. 지금 제 뒤쪽에 봐주시면 옷장 두 개, 그리고 아래쪽에 서랍장까지도 싹 다 붙어 있고요. 이 장이 왼쪽에 있는 침대 안쪽까지 슥 이어지거든요. 요 일체형으로 붙어있는 수납장 컨디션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쪽 천장 부분에 봐주시게 되면 시스템 에어컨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에어컨도 무료예요. 공짜! 그대로 함께 가져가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앞쪽에 봐주시게 되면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요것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감성을 하나 더 해볼 수 있는 꿀팁 하나 전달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스크린 view가 있잖아요. 요런 것도 함께 똑같은 컨디션으로 설치해 보시는 것도 훨씬 좋지 않을까요? 여기가 바로 거실처럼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일단 창문이 양쪽으로 크게 크게 나 있고요. 전부 다 열어보시게 되면 짜잔! 이렇게 바로 이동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약간 테라스처럼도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는 이 집과 땅, 토지 모든 걸 싹 다 포함해서 일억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이 사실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침실에서 시스템 에어컨 하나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거실 부분에도 추가적으로 한 대, 총 두 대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공간이 욕실인데 여기는 호텔식처럼 깔끔하게 공간 분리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쪽이 건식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는 세면대 공간 카운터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편에는 양변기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고 왼편에는 샤워 부스 공간 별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하죠? 와, 샤워 부스 공간 보니까 공간도 넓은데 벽면에 수납 공간 붙어있죠. 샤워 수전 같은 경우에도 해바라기 수전까지 싹 다 가지고 있죠. 천장 꼭대기 보니까 환풍기까지도 싹 다 들어가 있네요. 여기는요, 이 컨디션 세트 구성 그대로 가져가 보시는 것도 오케이. 토지만 사서 내가 직접 집을 지어보고 싶다? 오케이. 별장처럼 평소에는 내가 쓰다가 내가 안 쓸 때는 남을 빌려주고 수익을 내고 싶다? 그것까지 싹 다 오케이라고 합니다. 정말 기가 막힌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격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얼마요? 일억 원대로 서울 멀지 않습니다. 잠실까지 차량으로 삼십 분대면 빠르게 이동을 해보실 수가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꼭 실제로 한번 둘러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지금 제 뒤에 요 집 보이시잖아요. 이 앞쪽으로 추가적인 공간 한 여섯 평 정도를 더 뺄 수도 있다고 하고요. 위층에 테라스처럼 또 추가적인 작은 공간을 만드는 것도 싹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라이프 스타일 따라서 취향 따라서 같이 한번 참고해 보세요.
늦기 전에 대표번호인 일육팔팔 일육사오, 일육팔팔 일육사오 번으로 전화해 주시면 방문 예약과 함께 가장 정확한 상담까지 도와드릴게요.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